뭐야? 이건 토마토 수프가 아니에요. 저기요, 이거 토마토 수프 아니에요. 이거 연어, 이거 연어구이에요. 토마토 수프 아니에요. 그거 나가면 멈춰! 종업원 멈춰! 고객 불만. 완벽하다고? 아니, 완벽, 완벽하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큰 냄비 닭고기 육수를 부어줄게요. 아니, 연, 용, 아니, <laughs> 아니, <laughs> 토마토 시켰는데 왜 그걸 가져가지? 돌리, 병 열기 칠백 밀리리터. 너무 안 보인다. 아, 바닥에다 부었어. 그냥 이 상태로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아, 저 버스 진짜 오지게 시끄럽네. 칠백 밀리리터지. <laughs> 아, 오줌, 오줌이라뇨. 신성한 주방에서 오줌이라뇨. 아, 칠백 밀리리터구나. 칠십 밀리리터가 아니라. 그렇게 많아? 닭고기 육수가? 오케이. 칠백 밀리리터 보자. 칠백 밀리리터. 육백, 육백 밀리리터만 보면 되겠다. 오백. 이, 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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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르르. 아이씨, 한 번에 존내 많이 나와. 감자 하나 사서, 이거 감자 있어요. 접시에다 와이 <laughs> 꾹 짱! 아! <laughs> 이 사람, 이 사람아, <laughs> 내 접시가 깨졌다고. 아, 접시 깨졌어. 감자 존나 세게 던져버리네. <laughs> 아니, 각 접시 깨졌잖아요. <laughs> 망했어. <laughs> 망했어. 내 접시가. <laughs> 소금 어딨어? 소금을 십이 그램, 십이 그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 내 접시. 당신 때문에 사 센트 날렸잖아요. Black pepper 십이 그램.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조금만, 조금만. 아, 아, 던지는 거. 아, 그건 알아요. 근데 저 사람이 <laughs> full charge, full charge 해보고 던지랬다고요. <laughs> 대환장 파티네. 이거 연어는 또 왜 있는 거야? Cayenne 파, cayenne pepper powder 육 그램. 이제부터 제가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였어요, 낚였어. 이렇게 하고 토마토 여덟 개. 이거 이거 하, 이거 맞아요. 들고 가서 하면 되죠. 들고 가서 <laughs> 세균 많다. 하나, 둘. 어, 양파인데요? 안돼! 안돼! <laughs> 양파가 들어갔어. 아, 근데 토마토 수프에 양파가 아예 안 들어가나? 들어가지 않을까? 토마토 어딨어? 둘 다 양파잖아. 생긴 거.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양파 하나면 되네. 이거 뺄 수 있나요, 양파? 뺄 수 있다, 뺄 수 있다. 맞아, 맞아. 고든 램지, 고든 램지 맞아. 고든 램지를 목표로 해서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아, 조, <laughs> 저, 표시된 영역 안에 놓기. 조집니다. 최고의 토마토 스프를 조져보자. 삶기, 수프. 되고 있나? 불이 올랐나? 이거 까. 오, 삶아지고 있어요. 삶아지고 있어. 오, 색이, 색이 점점 빨개져요. 빨개져. 좋아, 좋아. 토마토가 다 익으면은 끝난 거겠죠? 재료별로 익는 시간도 다르게 돼 있나? 다 익으면 어떻게 되지? 됐어. 꺼. 불을 끄고 잘 섞어주세요. 어, 설마 블렌더로? 설마 블렌더로 섞어주나요? 간다! 아랄랄랄. 아래로 이동. 됐다! 됐다. 어, 됐다! 크림 백오십 밀리리터. 방금 섞은 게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가장 수월했다. 크림 백오십. 이것도 잘 부어야 되잖아. 조르르. 조르. 야야야야야. 저 고든 램지 때문에 안 보여. 됐다. 백오십 밀리리터. 백오십 밀리리터. 조금씩 계속 넣어야겠다. 아, 이게 됐어, 됐어. 기본 깊은 접시. 오케이. 아, 이번 거 수프는 좀 잘했다. 그죠? 됐어. 토사물이라뇨? 얼마나 부어야 돼? 삼백. 얼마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충분해. 근데 토마토 수프 색깔이 왜 이렇게 <laughs> 똥끄지 같죠? <laughs> 땅땅 나왔습니다. 토마토 수프 나왔습니다. 과연. 오케이. 구운 송어. 내가 이것 한번 해봤지. 어? 아니, 이거 구운 송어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이거 토마토 스프예요. 왜 자꾸 왜 자꾸 그전 왜 자꾸 그전 요리를 갖고 가세요? 아니, 기초를 꽤 빨리 잡는다고요? 제 명성이 <laughs> 마이너스가 됐는데요? 사실 셰프의 역할이 제일 중요해요. 서빙하는 각각의 메뉴가 각 명성 별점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명성이 영 점이 됐다고요, 이 사람아. 훌륭한 요리에는 별점이 따를 것이고 망친 요리엔 실패가 따를 것이에요. 명성 별점을 얻기 위해선 요리비 평가의 역할도 아주 중요하죠. 이를 위해선 영업일이 끝날 때까지 어느 정도 별점을 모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 식당 망했어요. 내가 보기엔 조만간 한 삼 일 내로 문 닫지 않을까. 어? 삼 일 내로 문 닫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일, 삼. 지금 요리를 아주 잣같이 하고 있는데 <laughs> 무슨 스, 스킬이 뭐가 중요합니까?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이거 다 좀 청소해야 되지 않나? 여기다. 전 다 조미료는 여기다 모아놓습니다. 빨리 장사 준비, 장사 준비합니다. 장사 준비. 이거 연어 버리는 거 어딨지? <laughs> 그 연어 좀 버려주세요, 제발. 어, 됐어. 이거 닦아야 되는데. 스펀지. 이걸 닦자. 못 닦, 못 닦나요? 못 닦아? 아, 던지지 말고 <laughs> 닦으라고요, 이 사람아. 이, 에이! <laughs> 몰라. 네? 아니요, 연, 연어를 이렇게 세균으로 한 겹 덮싼 피시앤칩스라고 합시다. 아, 이거 닦고 싶은데. 이거 청소업체 안 부르나? 어? 청소업체 없나, 여기에? 내가 또 청소업체가 있어야지 요리를 잘 할 수 있는데. 이건 뭐야? 감자는 왜 또 여기 떨어져 있는 거야? 아니, 바닥이 보물창고네. 아까부터 보니까. 뭐지? 물, 토마토 수프. 아, 토마토 수프는 이제 준비가 돼 있는 거다. 그럼 이따 오면은 바로 가열만 해가지고 나가면 되네. 오케이. 아, 진짜? 아, 그래 볼까요? 부어볼까? 부었어. 아! <laughs> 아니, 그라데이션이 생겼잖아요. 어? 물 색깔이 왜 저래 근데? 이거, 이거 아까 그 닭육수잖아. 닭육수. 이건 깨진 접시. 깨, 버리자. 위험해, 위험해. 어이, 지배인 빨리 손님 받아, 손님. 조르르. 오! 아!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새로운 주문 토마토 수프 바로 나갈 수 있어. 기다려. 지배인 기다려. 지배인 기다려. 토마토 수프 바로 나갈 수 있어.
바로 가열해. 가열해서 아까 전에 이 깊은 접시였지. 바로 할 수 있어. 금방 나갑니다. 기다리세요. 가열만 되는 순간 바로 나가자. 오케이, 만들어 놓으니까 좋네. 어? 이래서 어? 가게에서 미리 만들어 놓는구만. 아, 여기 떠있다. 아, 여기 떠있네. 뭐 나가야 되는지. 아, 이렇게 여기다 부어. 이게 삼백 밀리리터였지? 삼백 밀리리터가 아닌가? 몇 밀리리터야? 삼백 밀리리터 많아. 많이 줄게. 나가라 주방장. 땡땡. 와우. 와우, 맛보기 소요시간 전체 점수 나이스. <laughs> 드디어 드디어 성공적인 장사를 했다. <laughs> 욕, 욕망의 토마토 수프 이 가게가 없어질 때까지 사용하겠어. <laughs> 오케이. 어, 삶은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연어다. 내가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연어를 연습했는지 몰라. 좀만 기다려. 연어 해줄게. 소금 오, 블랙 페퍼 오. 아, 불 좀 켜자 주방에. 그렇지. 소금 오. 일, 이, 삼, 사, 오. 됐어. 페퍼. 팬에다가 해바라기 씨유. 이것도 버려야 돼. 이거 물로 버릴 수 있나 이렇게? 됐어. 아, 또 바닥에다 <laughs> 부었어. 바닥에다 붓지 말라고. 왜 자꾸 바닥에다 기름 부으세요. 해바라기 씨유 십일 밀리리터, 십일 밀리리터 할 수 있어. 응? 계속 해왔던 거잖아, 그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세균 덩어리. 세균 아니야. 이번에는 진짜 맛있는 요리를 내가 만들어 보겠어. 됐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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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연어에다가 이거 부어. 올리고 가열 가자. 냉장고 옆에 대걸레 있어요? 이거야 대걸레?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 왜 이래 왜 이래. 아, 오케이. 아, 이걸로 하면 되는구나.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걸레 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 얼마나 답답했을까. <laughs> 자꾸 바닥에다 기름 붓고 거기다 물 붓고 육수 붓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답답해하는 걸 생각하니까 너무 웃기다. 아, 집게. 이제 집게를 사용하는 게 최대 그거 점이 어려운 점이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번에 잘 뒤집을 수 있다. 이 상태에서 돌려. 그리고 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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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쌉고수! 개쌉고수 했어요. <laughs> 와, 너무 너무 잘 돌렸어. 이건 뭐야? 너 뭐야? 스펀지 들어가 있어. 스펀지 여기 있어.
바로 고수가 돼버렸어요. 연어 진짜 잘했다. 접시, 접시 준비. 접시 준비. 다 고였. <laughs> 한 판, 한 번 만들어봤더니 다 고였다니요. <laughs> 벌써 고여버렸어. 플레이한 지 한 시간. 난 썩은 물이지. 손님한테 드디어 제대로 된 연어구이를 내보낼 수 있게 됐어. 불 끄고 접시 갖고 와. 얹어. 됐어. 연어, 연어 맞지? 삶은, 삶은 감자. 이거 아까 내가 삶았던 건데. 이거, <laughs> 이거 쓰자. 이거 내가 제 이틀 전에 삶아놓은 감자거든요. 뜨거운 물 부어서. 아, 자꾸 전화, 전화기를 <laughs> 가스레인지에 던지네. <laughs> 어, 대체 가스레인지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감자 저거 이틀 전에 삶은 건데 아직 깨끗해요. 빨리 삶아서 이것만 내보내면 끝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지금까지 망쳤던 요리를 다 쓰고 있어. 아, 감자를 좀 미리 삶아 놓을까? 이거 이따가 좀 이따가 한번. 어, 뭐야? 뭐야? 내 거 연어 안돼! 안돼, 안돼. 내 연어, 내 연어, 내 연어 바닥에 한번 닿았어요. <laughs> 아, 이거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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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비밀로 해주세요. 한번 떨어진 건데 예, 맛있는 겁니다. 아, 막 고객 불만해. <laughs> 안 됩니다. 아니요, 저는, 저는 명, 저는, 저는 결백합니다. 어, 저는 곰팡이도 없고 이틀 전 감자를 사용한 이유는 아주 숙성이 잘 됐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숙성 감자를 취급하는 숙성 감자 전문점입니다. 알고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객 불만. 오케이, 삶은 감자 아주 완벽하답니다. 네, 이게 바로 저희 레스토랑의 진정한 진가이지요. 토마토 수프다! 나이스다! 토마토 수프 어딨냐? 토마토 수프는 저희가 이제 토마토 수프도 숙성을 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나오면은 바로바로 서빙이 가능하다는 점, 바로 저희 식당의 장점입니다. 제가 이 토마토 수프를 바로 가열해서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거 가열된 건가? 피똥이라니. 피똥이라니요. 바로 스프 바로 나갑니다. 삼백 밀리리터죠. 삼백 밀리리터. 아, 사백 밀리리터. 어, 너무 많-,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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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까운 스프. 예, 스프 저희가 서비스로 무려 삼백 밀리리터인데 사백팔십 밀리리터를 드렸습니다. 드세요. 탄다고? 아, 아, 또 너무 올리면 타는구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민또 형님. 엄, 엄마다, 엄마. <laughs> 너무 불안해 떨고 계셔. 너무 불안해 떨고 계신데. 고객 불만 완벽. 뭐야 이거? 메뉴의 양이 아 너무 많았다고 또 뭐라 해? 와, 이거 인심을.
인심이 너무 많아도 문제야. 송어. 아, <laughs> 그놈의 오 분의 소화기는. 기다려봐요. 내가 내일 넣어줄게요. 아, 내일 이따 봐. 이, 자, 좀, 좀만 기다려줘요. 이것만 하고 내가 오 분의 소화기 조져줄게. <laughs> 대체. 기다려봐. 왜, 왜? 오, 깜짝이야. 왜 꼈어? 오케이. 됐어. 사 분 될 때까지 빨리 구워주자. 그리고 이렇게 레몬 사 등분하고 레몬, 레몬, 레몬 사 등분 조집니다. 싹둑! 싹둑! 오, 이렇게 자를 수 있어. 싹둑! 송어. 아, 아 뜨거워. 뜨거워. 여기다가 올리고 닫아. 문 닫아. 불 끄고 레몬. 네, 막 갖고 가서. 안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내 송어가 어디 갔어? 아, 어, 송어 맛있어. 놓고, 아, 아, 레몬, 레몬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맛있어. 파슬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됐어요. 나가, 나가. 주방장 나가. 그렇지. 아주 퍼펙트하게. 맛보기 다섯 개. 오케이, 나이스. 오, 명, <laughs> 어제 명성 마이너스였는데 삼십이까지 올랐어요. 나이스. 팁. 팁을 십 센트나 받았어.